암을 경험했기에 더없이 소중해지는 보통의 일상. 암을 제대로 알았을 때 비로소 자연스럽게 일상으로, 그리고 사회로의 복귀가 가능해집니다. 대구 경북 암생존자 통합지지센터에서는 생과 사의 갈림길에서 암을 극복하고 다시 자신의 삶을 되찾기 위해 노력하는 암생존자 분들을 위해 교육, 상담, 클리닉 진료, 체험형 프로그램을 지원합니다. 이천십구 년 보건복지부로부터 사업을 지정받은 대구 경북 암생존자 통합지지센터는 대구와 경북의 암생존자들을 지원하고 또 지지하는 공간입니다. 암생존자란 암 진단 후 수술, 항암 화학요법, 방사선요법 등 적극적인 암 치료가 끝난 암 경험자를 말합니다. 지역의 암생존자라면 누구나 친구가 되고 멘토가 되는 곳, 대구 경북 암생존자 통합지지센터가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에 동행합니다. 암은 분명 반갑지 않은 존재지만 암생존자들은 암을 경험했을 때 일상의 소중함을 깨닫기도 합니다. 또한 암 이후의 새로운 삶을 잘 맞이하고 계획하기 위해 반드시 준비해야 할 것들이 있는데요. 센터에서는 암 생존자들에게 가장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는 식사와 운동, 건강 체중 유지의 중요성을 교육하고 만성질환 관리, 이 차 암 예방, 예방접종 등 건강생활 습관을 알려드립니다. 또한 취업, 경제적 지원 제도 안내와 함께 사회복지와 관련된 상담을 진행하고 암 치료 후 지속되는 신체적, 정신적 불안감 해소를 위한 가정의학과, 재활의학과, 정신건강의학과, 혈액종양내과의 클리닉 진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움츠려 있던 몸과 마음을 다시 세상 속으로, 암 치료 이후 완전히 달라진 자신의 모습을 만날 차례입니다. 암생존자 통합지지센터에서는 원예, 미술, 운동, 명상과 이완 등의 다양한 프로그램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같은 경험을 한 암 생존자들이 프로그램에 함께 참여하여 암 경험담을 나누고 서로의 생각과 의견을 공유합니다. 암생존자 통합지지센터에서 세상 속으로 다시 돌아가기 위한 원동력과 자신감을 가져보세요.
안녕하십니까. 대구 경북 암생존자 통합지지센터장 전성우입니다. 현재 암 환자의 오 년 생존율은 칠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이는 암은 더 이상 불치병이 아니며 치료와 관리를 잘하면 건강한 노후를 보낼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저희 암생존자 통합지지센터는 대구 경북 지역 암생존자 여러분의 일상생활로의 건강한 복귀를 위해 평가와 면담을 거쳐 발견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건강정보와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암생존자 통합지지센터는 암생존자에 대한 사회적 편견을 없애고 암생존자가 성공적으로 사회에 복귀할 수 있는 그날까지 늘 여러분 곁에서 든든한 지원군으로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함께해서 더 좋은 곳, 대구 경북 암생존자 통합지지센터.